젤다의전설, 마리오, 포켓몬, 스트리트 파이터, 더 나아가 록맨과 소닉까지 한 자리에서 난투를 벌일 수 있는 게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18년 12월 7일 스매셔들을 위한 다섯 번째 축제가 드디어 열렸습니다. RPG, 액션, 슈팅을 넘어 고전 게임부터 최신 게임까지 다양한 장르의 캐릭터들이 모두 모여 말 그대로 난투를 벌이는 게임, 대난투 슈퍼 스매시 브라더스 얼티밋! 이번 다섯 번째 대난투에서는 모든 캐릭터들의 총출동을 예고했고 총 75명의 캐릭터 중
We need your help, Star Fox.
It's quiet. Too quiet. Do a barrel roll. Do a barrel roll. Do a barrel roll. Do a barrel roll. Fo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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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x!
나의 운명의 파이터 그 일곱 번째 이야기는
Let's rock and roll, boys.
스타폭스의 리더 폭스입니다. 1993년 2월 21일 슈퍼 패미컴 시리즈로 탄생한 스타폭스 시리즈의 주인공인 폭스 맥클라우드는 팔코 람바디, 슬리피 토드, 페피 헤어, 나우스를 이끄는 용병단체 스타폭스의 리더로서 최고의 전투기인 아윙과 함께 은하 연방을 수호하고 있습니다. 이 스타폭스 시리즈는 슈퍼 패미컴을 시작으로 닌텐도의 3D 시뮬레이션 슈터의 장을 연 의미 깊은 게임이며 닌텐도 64에서 전체적으로 게임이 리부트되고 닌텐도의 명실상부한 명작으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이 공을 인정받아 대난투 64부터 최초의 12인에 당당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대난투의 원로 중 한 명입니다. 대난투에서 폭스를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스피드와 공격 속도를 이용하여 압박하는 정석적인 rushdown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작 설정을 바탕으로 다리를 강철로 바꾼 폭스는 다른 파이터들에 비해 제일 빠른 낙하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공중에서 지상을 오가는 속도가 매우 빨라서 타 캐릭터들에 비해 매우 빠른 게임 페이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거기에 전 캐릭터들 중 3위의 걷기 속도, 그리고 5위의 달리기 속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빈틈이 발견되면 바로 파고들어 상대가 숨쉬기도 힘든 압박을 주거나 바로 던져서 유리한 상황을 만들 수도 있죠. 하지만 이런 폭스에게도 치명적인 문제점들이 있는데 그것은 보기와는 다르게 커비보다도 가벼운 무게입니다.
게다가 복귀 수단인 폭스 일루전과 파이어 폭스는 좋은 복귀거리를 가지고 있지만 경로가 직선적이기 때문에 공격으로 틀어막히기 쉬운 편입니다. 때문에 이 두 가지 단점이 합쳐져 폭스는 대난투 내에서 언제 스톡을 잃어도 이상하지 않은 불안정한 유리대포형 파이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고의 방어는 공격이다 라는 마음을 가진 플레이어가 폭스를 잡게 된다면 상대의 반격 기회를 주지 않고 압박적인 플레이를 통하여 여러분들께 값진 승리를 안겨줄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대난투 슈퍼 스매시 브라더스 얼티밋에서 폭스를 선택하신다면 낮은 점프 이후의 급강하, 파일럿의 센스, 이 두 가지를 유념하셔야 합니다. 폭스는 파이터 고유의 테크닉만으로 승부를 내는 파이터가 아니라 상대방의 빈틈을 폭스의 움직임으로 만들어야 하는 파일럿의 센스에 굉장히 민감한 파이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폭스의 필수 테크닉이라고 한다면 낮은 점프와 급강하를 병행해서 쓰는 겁니다. 폭스의 낙하 속도가 대난투에서 가장 빠르기 때문에 급강하를 할 시 상대가 반응하기 매우 힘든데, 이것을 병행한 공격을 통해 콤보를 시작하거나 상대가 쉴드를 올릴 거라고 예상을 했을 때 공중 공격을 하지 않고 급강하 직후에 잡기를 하거나 상대가 공격을 시도할 거라고 예상을 했을 때 뒤로 물러나서 다시 기회를 보는 등 여러 심리전을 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가위바위보 심리전 같은 경우에는 파일럿의 순간 판단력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플레이 도중 상대의 습관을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폭스의 압박 플레이를 최대한 효과적으로 만들어주는 고정적인 기술들이 존재합니다. 먼저 상대방이 폭스의 움직임을 간파하기 어렵게 만들기 위해 폭스의 무빙을 최대한 활용해야 하는데, 여기에 가장 활용도가 높은 테크닉 중 하나는 바로 대시 댄싱입니다. 대시 댄싱이란 좌우로 빠르게 움직여 상대가 공격 타이밍을 간파하기 어렵게 만들어주는 테크닉인데 생각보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아날로그 스틱을 좌우로 빠르게 타이밍에 맞춰 움직여주면 되죠. 이 대시 댄싱을 이용하면 달리기 이후 미끄러지는 애니메이션을 캔슬하여 더더욱 밀도 높은 움직임과 상대방의 심리에 혼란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상대방이 폭스의 공격 타이밍을 가늠할 수 없게 만들어 공격 주도권을 폭스가 지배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다음으로는 낮은 점프와 급강하입니다. 먼저 낮은 점프란 대난투의 점프 테크닉 중 하나입니다. 점프의 높이를 줄이는 테크닉으로 점프 버튼을 비껴친다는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2.0.0 패치 이후로 점프 버튼 두 개를 동시에 눌러 보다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낮은 점프와 연계하여 사용해야 할 폭스의 테크닉은 바로 급강하입니다. 급강하는 점프가 최고 높이에 다다른 이후 아날로그 스틱을 아래로 눌러 빠르게 착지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폭스는 게임 내 최고의 급강하 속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폭스가 활용해야 할 최고의 무빙 테크닉이라고 볼 수 있죠. 일반 점프가 아닌 낮은 점프에 사용할 경우 더더욱 움직임의 밀도는 증가하기 때문에 운명의 파이터가 폭스일 경우에는 반드시 익혀둬야 할 테크닉 중 하나죠. 마지막으로는 auto cancel입니다. 모든 대난투의 파이터들이 공중 공격 이후 바닥에 착지하게 되면 일시적으로 무방비 상태가 되는데, 공중 공격 타이밍을 조절하면 무방비 애니메이션을 cancel할 수 있습니다. 모든 파이터마다 공용으로 존재하는 테크닉이지만 각 파이터마다 타이밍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번 편에서는 폭스에게 좀 더 집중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테크닉은 유저가 프레임을 감으로 익혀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많은 시행착오를 거쳐야 만들어지는 폭스의 최정점 테크닉 중 하나입니다. 다만 공중 아래를 제외하면 낮은 점프와 동시에 공격키를 누를 경우 auto cancel이 발동되는 타이밍이 맞아떨어지므로 이를 연습하시기에 폭스가 가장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폭스라는 파이터는 약한 데미지의 공격을 퍼부어주는 파이터입니다. 콤보를 통해 0%에서 100%까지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줄 수 있는 파이터지만 그 이후부터는 콤보도 먹히지 않고 자기 기술이 타 파이터에 비해 월등히 약하기 때문에 상대방의 스톡을 제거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하여 폭스가 상대의 스톡을 제거하는 기술들이 특정되어 있는데 바로 위스매시, 공중뒤, 공중위입니다. 이 세 가지 기술들을 상대방의 스톡 제거용으로 많이 활용하며 콤보의 마무리로서 스톡 제거도 가능합니다.
폭스는 유격대장의 리더답게 상대를 압박하고 궁지로 내모는 파이터로 상대의 실수를 유도하고 간파하는 데만 성공한다면 폭스는 여러분들에게 성공적인 작전 완료라고 말해줄 것입니다. 폭스를 메인 파이터로 사용하는 선수는 VS 3차 토너먼트 결승에서 화려한 승리를 쟁취한 폭스 메인 플레이어 타나크님의 플레이를 보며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대난투 나의 운명의 파이터 미스터로빈이었습니다.
정말 JJ 로켓에서는 물러설 수가 없는 경기가 됐어요.
그렇죠. JJ 로켓 선수가 물러날 수가 없게 됐어요.
네, JJ 로켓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 패배를 하게 되면 이 상태로 타나카 선수의 승으로 그랜드 파이널 정말 마무리가 되는 거고요.
그렇죠.
JJ 로켓이 승리하게 된다면, 여기서 이기게 된다면은 한 판 더 정말 정말 찐찐찐찐찐 찐막을 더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와. 좋아요. 복귀했고요.
네.
근데 85%예요.
자, 순식간에 지금 타나카 지금 퍼센트 쌓아주는 게 와, 눈 깜짝할 새 30초 만에 지금 97%를 만든 거거든요.
그렇죠.
자, 계속해서 띄워주고요. 벌써 112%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렇죠.
반면에 타나카 선수는 19%밖에 안 해요. 굉장히 좀 안정적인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예, 아, 섹시하게 죽었네요.
콤보 실수! 섹시하게 죽었어요. 어우, 섹시해.
그만.
알겠습니다. 오, 좋아요. 콤보.
자, 현재 정말 이번 경기에서 정말 이번에 빠르게 게임을 끝내겠다라는 마음가짐을 보여줬던 타나카 선수의 플레이가 아니었나라고밖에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자, 중앙 발판 위에서 자, 일단 서로 간에 한번 훅 들어갔을 때 데미지를 확 뽑을 수 있는 파이터들이기 때문에 예, 주도권이 누구한테 누가 이제 콤보의 오프닝을 시작하느냐 이거에 달라져 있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아, 이거 플랫폼 때문에 또 콤보 안 들어갔어요.
예, 공중 콤보로 들어가자면은 JJ 로켓의 베요네타가 우위를 많이 점할 수가 있겠고, 예, 또 스테이지 위쪽에서의 콤보 오프닝을 시작하게 된다면 타나카가 우위를 점할 수밖에 없죠.
그렇죠. 맞습니다. 좋아요. 공중 뒤공격, 공중 위공격까지.
자, 타나카 쪽에서도 타나카 선수 쪽에서는 141%, 148%까지 왔는데 와! 자, 내어주게 되면서 2스톡 대 2스톡 상황 만들어내 줍니다.
어우, 좋아요. 앉았어요. 이제 너무 많이 봐서 안 섹시해요.
네. 자, 양쪽 다 2스톡인데 지금 퍼센트 차이에서는 확실하게 아직까지 타나카 선수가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때 절대로 패배를 줘서는 안 되는 JJ 로켓 선수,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좋아요. 대시 공격 안 들어갔어요.
네.
아우, 아래로 던지고.
자, 저 발판 때문에 콤보가 자꾸 좀 빠그러지는 모습이 있긴 한데, 예.
그렇죠. 발판이 조금 거슬리는 모습이 계속 보여요.
예, 대신에 발판이 없는 사이드로 빠져나가서 옆으로 밀어내준 그런 콤보를 만들어내줘야 되는데, 자, 근데 아까도 비슷하게 또 100% 이상으로 넘어간, 자, 베요네타.
그렇죠.
타나카 선수 다시 한번 또 킬각 한번 내어주고, 예, 잡아보려고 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그렇죠. 와, 공중 위공격!
자,
와, 이거 타나카 선수 우승에 한 발자국 더 갔어요.
예, 지금 1소만 더 깎아내면은 예, V 토너먼트 Be the Legend, 예, 최후의 8인, 예, 연말 최후의 8인도 올라갈 수 있는 예, 그런 상황에 놓여집니다.
오? 오, 그렇죠. 방금 큰일 날 뻔했어요.
네.
오, 좋아요.
자, 올라오고요.
오, 좋아요. 복귀했어요. 복귀했어요. 네, 복귀할 수 있어요.
자, 절벽 잡았고요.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정말 정말 실수 나오면 안 돼요. JJ 로켓.
맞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베네타. 자,
오, 좋아요.
이번에 JJ 로켓. 자, 사이드로 밀어내서 정말 콤보를 밖으로 밀어내주는데 폭스가 정말 웬만하면 중앙에 붙어 있으려고 하기 때문에
맞습니다. 오, 좋아요. 복귀 안전하게, 안전하게 공중 뒤공격으로 킬까지.
아, 1속 대 1속 상황. 자, 이거 정말 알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와, 대박이에요, 진짜. 90%인데 JJ 로켓 선수거든요.
네, JJ 로켓 선수면 충분히 할 수가 있어요.
아무도 몰라요. 그렇죠. 콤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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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보 들어가자.
콤보 한 번 더. 오, 좋아요. 잡기.
자, 이거 계속해서 데미지 일단은 최대한 비슷한 상황 만들어주려고 하고 있거든요.
오, 오. 그렇죠.
자, 75, 99 대 75, 99 대 75. 자, 104, 104.
오, 폭스에서 맞고. 오!
아! 자, VS 토너먼트 타나카 선수가 이번 VS 토너먼트 우승을 가져가게 됩니다.
타나카 선수!